대전입니다. 대전 시내버스 파업이 오늘로 십일 일째를 맞고 있습니다. 휴일인 어제와 그제 노사가 극적인 협상 타결을 이룰 것으로 예상됐지만 결국 이견을 좁히지 못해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동진 기자.
왜?
협상이 결렬된 이유가 뭡니까?
몰라.
서울시는 새로운 지하철 건설에 필요한 재원을
귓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귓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갈령활동 백삼십육에 삼십오 회사 소창이라고 합니다.
아, 뉴스 도중에 웬 낯선 사람이 들어와 행패를 부렸습니다만.
그리고 저는 좋은 게 앞머리에 요거를 한번 딱 끼우잖아요.
아, 맞아요.
딱 끼워서 여기 앞에, 앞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해요.
잡을 수가 있어요, 앞에.
그러다가 요거를 살짝 뒤집어가지고 요렇게 밖으로 내면요.
아우,
요 느낌. 예.
약간 바람머리처럼
어. 약간 바람, 예.
네. 너무
돈이 반대인데요. 예.
자, 공식전 <laughs> 남성과 여성의 첫 대결 되겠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아마. 예.
실수한 거죠? 서지수 선수입니다. 자, 서지수 선수, 어...
예, 지영훈 선수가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예, 좀 웃으면서 마음을 좀 편하게 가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생깁니다.
네.
네.
말씀하시죠.
예, 뭐 말, 말씀을 드릴 게 뭐가 있을까요? 어, 지영훈 선수와 서지수 선수는 뭐 엠비씨 게임 총전적도 지영훈 선수 영 승 일 패고, 어, 서지수 선수는 첫 출전입니다. 엠비씨 게임 상대 전적은 두 선수 역시 없고요. 본선 이 회 상대 전적도 없습니다. 서지수 선수가 여성 리그가 사라지면서부터, 어, 사라지고 나서는 최초로 그 방송대회에서 이제 정식 리그에 여성 게이머로서 진출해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그만 웃어야 될 것 같네요. 예, 이제는, 어,
네.
김철 캐스터가 지금, 예, 보기 드물게 완전히 좀, 어, 이성을 잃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예, 그, 그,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어, 정말, 예.
눈물이 나네요.
뭐 화면에 질은 좀 좋지 않지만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그때 그 사고 순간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아, 어, 저거예요.
저때
마이크를 잡는 순간 그때 그대로 쓰러졌어요.
그대로 뒤로 그래서 누군가가 뛰어들어갔고
아, 지금 뛰어 뛰어들어
시장에서는 우리가 그 한 달 전에 미국 시장에서 본 것처럼 아, 저 죄송합니다. 미국에서 그 기업의 실적이 악화가 되면 에프알비의 금리 인하가 나오는 것처럼 우리 경제, 아, 죄송합니다.
네, 생방송이다 보니까 이게 좀 사고가 많습니다. 사실은 그 남인호 대표님 말씀하셨는데 그 안경에 안, 그 파리가 앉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의 경제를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파리가 앉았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우리 정부가 경제 성장을 위해서 좀 더 많은, 많은 그 노력을 기울일 것이기 때문에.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박대기 기자, 지금도 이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까?
네, 서울 시내에는 지금 이 시각 현재 눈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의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 박대기 기자, 지금 눈이 많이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출근길 도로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겠네요.
네, 서울 시내에는 지금 이 시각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어려울 정도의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박대기 기자, 지금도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군요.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박대기 기자 나오세요. 박대기 기자. 네, 지금 기상 상황이 좋지 않아서 박대기 기자와 연락 연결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있기 때문에 가급적 대중교통수단 이용해서 새해 첫 출근길 나셔, 나셔, 나시셔, 나셔야겠습니다.
난 이렇게 이 땅에서 또 다른 오늘 봤어.